안녕하세요. 디벨로퍼길 길관재 과장입니다. 어, 최근 들어 업무가 많아져서 영상을 오랜만에 올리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는 꾸준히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 차 산업혁명 지원지구 산업단지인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와 송산역을 배후로 현재 화성시 토지투자 일 순위 지역으로 손꼽히는 두 개의 지역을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지역은 마도면 송정리입니다. 화성시 마도면 송정리는 최근 들어 지가 상승률이 정말 높은 지역인데요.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와 바로 붙어있고 송산역이 매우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향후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현재 이 차선 도로변으로는 토지 매물이 거의 없다고 보아야 하고 이 차선 도로에서 가까운 위치의 물건도 찾기가 굉장히 힘든 지역입니다. 마도면 송정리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선호하게 된 이유는 안산에서 화성으로 이어지는 칠십칠 번 도로를 중심으로 개발이 가능한 지역 중 가장 인근 대규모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칠십칠 번 도로를 중심으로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까지 이어지는 지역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개발 제한구역이기 때문에 투자할 지역을 찾기가 매우 힘든데, 어, 송정리는 송산역과도 가깝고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와도 바로 붙어있어 향후 남측지구를 배후로 근린생활시설, 다가구주택, 원룸 등 주거시설과 상업시설 위주로 개발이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도면 송정리를 중심으로 새로 개통되는 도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도를 보시면 현재 마도면 송정리에서 송산역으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 내부에 위치한 외곽도로를 이용하거나 이렇게 외곽도로를 이용하거나 동서진입도로 수하 교차로 부근에서, 어, 이동해서 접근을 해야만 송정로에서 송산역 방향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송정로에서 송산역 방면으로 향하는 새로운 도로가 계획되어 있는데요. 위치를 보시면 서해선 복선전철이 이렇게 지나고 있고요. 송산역으로, 어, 향하는 도로가 새로 신설이 됩니다. 이 차선 너비의 도로가 송정로 이쪽 부근에서 이렇게 바로 직선도로가 생기게 되는데요. 어, 이 직선도로는 이쪽에 남양 서로와도 연결이 됩니다. 어, 이 도로가 개통이 되게 되면은 송정로를 이용해서, 어, 마도면 송정리에서 매우 빠른 시간 내 송산역으로 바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도로가 개통됨으로 투자 가치가 계속 앞으로 높아지게 될 전망입니다.
송정로에서 칠십칠 번 국도 삼부실 교차로까지 바로 연결되는 도로도 계획되어 있는데요. 어, 현재 송정리에서 칠십칠 번 국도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어, 남양 서로를 이용하거나, 어, 크게 우회해서 진입을 해야 합니다. 지금 이렇게 송정로에서 칠십칠 번 국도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남양 서로를 통해 우회를 하던가 아니면 위로 올라가서, 어, 수화 교차로 방면에서 다시 칠십칠 번 국도를 타야 합니다. 어, 근데, 어, 지금 칠십칠 번 국도하고, 어, 송정로 로터로, 로타리 부근에서, 어, 삼부실 교차로 방면으로 이 차선 도로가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직선으로 바로 이동해서 칠십칠 번 국도를 탈 수가 있고, 어, 이 도로를 개-, 이 도로가 개통되게 되면은 송산역으로 가는 거리와 시간이 크게 단축되기 때문에 송정리 부근의 지가 상승이 높아지고 부동산 가치 또한 크게, 어, 사-, 그 향상될 전망입니다. 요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해드린 것처럼 삼부실 교차로하고, 어, 송, 송정로 끝에 있는 로터리 부근하고 바로 직선으로 길이 연결이 되고요. 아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어, 송산역하고 송정로에서 바로 올라가는 도로가 새로 생기기 때문에, 어, 칠십칠 번 국도에서 바로 송정로 부근의 도로를 이용해서 송산역까지도 접근이 가능하게 됩니다.
Je n'ai pu trouver les mots pour exprimer les sentiments qui m'habitent sous un beau ciel d'été, clair, chaud et étoilé. On m'a séduit, oh chérie, où j'en suis, je suis folle, follement, follement en amour. Je n'ai pu résister tes mots d'amour passionnés, le doux désir, oh chérie, quel délire quand tu me parles tout bas, l'envie d'être dans tes bras, je ne peux masquer.
자, 다음은 마도면 석교리 부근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마도면 석교리는 앞서 말씀드린 송정리에서 두곡리를 지나 마도 교차로 부근에서 직진을 하게 되면 바로 앞에 위치한 요 지역입니다.
Soudainement enivré, je suis folle, follement, follement.
어, 석교리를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를 배후로 해서 가장 사람들이 선호하게 될 주거지역으로 손꼽는데요. 어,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병원 등 근린생활시설들이 많이 자리를 하고 있고, 어, 남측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어, 배후 주거지역으로 앞으로 계속 계속, 어, 발전하게 될 전망입니다.
화성시에서도 어, 석교리 지역을 남측지구 배후 주거지역으로 확장, 확장 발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을 해서 새로운 도로와 공원까지 추가 지정하고 공사를 어, 앞으로 계속 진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석교리 일대 위치한 임야 두 곳이 어, 현재 근린공원 부지로 어, 지정이 되어 있고, 지도에서 보시는 이 근린공원을 중심으로 사 차로 도로 확정과 이 차로 도로 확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초등학교가 위치한 부분에서 사 차선 도로가 이렇게 개통이 되고, 어, 이 차선 도로가 근린공원을 중심으로 외곽 쪽으로 새롭게 개통이 되게 됩니다. 어, 이렇게 도로가 확장이 된다는 것은 현재 낙후된 주거지역 이미지가 강하지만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 개발에 힘입어서 향후 배후 주거단지로 새롭게 탈바꿈하고 개발을 어, 겸진, 점진적으로 계속 진행을 하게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어, 물론 이로 인해서 투자 가치가 매우 높은 지역이 요 석교리 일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와 송산역 개발로 인하여 큰 호재를 보게 될 지역 두 곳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사항 있으시면 아래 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ernière fois, la toute dernière cette fois, jure-moi tout bas que demain tu y seras, car je suis folle, follement, follement en amour. Mur.